안녕하십니까, 엉클 순신입니다.
3일차.
김PD와 함께하는 엉클 순신입니다. 오늘 저 전주 이제 마지막 날, 근데 그 김PD에게 전주 콩나물국밥, 제 개인적으로 비빔밥 그리고 콩나물국밥이 또 전주를 대표하는 기본적인 음식인데, 콩나물국밥이 우리 김PD가 맛있어 하기를 바랍니다.
어제 또 막걸리 좀 마셨잖아요.
어제 또 막걸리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두세 잔 정도는 했으니까.
한 두 병 마셨으니까.
그러니까 뭐 해장할 때는 또 이 한국 사람에게는 콩나물국밥이 또 최고입니다. 예. 딱 먹고, 오늘 또 부안 가서 우리 어머님이 또 그냥 바리바리 뭐 김치 챙겨주시면 싸가지고 또 저희 사모님에게 택배 배송을 해야 됩니다.
부안으로.
오늘 택배 배송.
특별히
오늘의 임무, 부안에서 서울까지 택배 배송입니다. 잘 갖다 드려야죠 또. 안 그러면 혼납니다.
선물도 좀 샀잖아요, 제가.
선물은 받은 거 있습니다.
받은 거. <laughs> 받은 거 다시 해줘야 돼.
예, 그 제자가 밤에 와가지고 1분에 하나씩, 1분 1초에 하나씩, 1초에 하나씩, 응?
<laughs> 일주일에 하나씩? 1분의 거야.
1분인지 1초에 하나씩 팔린다는 엄청난, 예, 또 빵을 받아가지고, 그래도 가다가 호두과자는 사갖고 가야 돼요. 안 그러면 혼나요. 어디 갔다 왔는데 호두과자 안 사왔다고 혼나니까. 예. 그래, 오늘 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. 예. 여기도 사람들이 SNS 성지처럼 중국 요리.
어? 중국 요리?
여기도 중국집인데 좀 사람들이 많네요.
어. 남부식이, 남부가 무슨 뜻이에요? 뭐
그 전주 남부식인가?
전주에 남부라는 동네가 있어요?
뭐 옛날에는 나눴나? 나 정확히 모르겠어.
<laughs> 콩나물 수랑.
여기 보면은,
아, 남부시장.
남부시장.
아,
남부시장은 남부시장이에요. 이 토렴식 이렇게 넣어가지고, 예, 콩나물이나 이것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대표가 다시 넣고 대표가 다시 넣고 그런 걸 거야.
남부식이구나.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은 기본 그 보통 남부식 보통.
보통 남부식 보통. 그러면 그럼 황태.
입니다. 남부식이 어느 분이실까요?
저요.
네.
여기 안에는 밥이 들어가 있고요. 부족하신 조금 더 갖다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거 그냥 국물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것 먼저 먹는 거야. 국물만 거기다 넣어.
국물을 여기다 넣어.
여기 봐봐. 자, 이렇게 국물을 그걸 잘 보면서
찍.
자, 오징어도 열심히 넣어서 같이 넣어줘.
이게 남부식. 이렇게 따로 계란이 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
파는 오늘 만들어도 되겠어? 파? 아니, 간장. 오늘이나 내일이나
여기다 오징어 살이 좀
오징어는 여기다 넣어.
여기다가
응. 다 넣어도 돼. 다 먹어도 돼. 다 넣어서.
아버님 어디 가셨나 봐. 그 떡갈비 아버님 선물 그랬더니 왜 선물? 그냥 선물 주세요. 그래서 맨날 세 분이세요?
예.
편한 데 앉으세요.
난 화면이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고.
다시. 김이 포인트. 제가 봤을 때.
전주의 추억.
전주의 남부식.
이게 최고야?
여기가 전주 현대옥. 전주 현대옥 한번 오시면 딱 전날에 한잔 하시고 거의 해장하러 딱 아침에 오시면 딱 될 거예요.
아, 이제 여기는 뭐 현대옥 본점이나 딴 데하고 맛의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지점들이 맛의 차이가 좀 있긴 한데, 여기
그냥 무난한
무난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음식을 뭐든 제가 잘 먹기도 하지만 가급적이면 선택하면 안 남기고 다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, 또 그래도 좀 살이 쪘나? 근데 전주에 와가지고 제자가 사준 비빔밥, 뭐 후배가 사준 소고기 전골, 뭐 이런 거, 또 콩나물국밥, 그리고 저 익산에서 익산 자체에서 시작한 그 브랜드 닭, 다사랑, 저 치킨집, 먹는 것과 <coughs> 그 전동성당을 지나가면서는 봤지만 어제처럼 자세하게 보지는 않았습니다.
다사랑
그래서 전동성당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를 하고, 한옥마을 구경하고 부채 장인의 그 선물도 받아가지고,
사인까지 받았.
사인 받아가지고, 그 보람찬 전주였습니다. 그리고 또 후배가 또 방도 제자가 방도 잡아주고, 잘 자고, 잘 먹고, 잘 쉬고.
잘 쉬다 갑니다.
아, 근데 뭐 김 PD가 잘 먹고 잘 쉬었나?
잘 쉬었죠.
아, 잘 쉬었어?
응.
저 호주 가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겠어? 어?
<laughs>
호주 가서 열심히 해야 돼, 김 PD. 그러라, 한국의 전통적인 것을 전주에 특히 맛의 고장에서 쉬고 먹고 했으니까, 이제 거침없이, 이거 이제 체크아웃 하고 오겠습니다.